예, 팔 강전 삼 경기 어, 세팅 소개를 좀 드리겠습니다. 우리 디지트라이님 같은 경우에는 뭐 흔히 말하는 대마도사 세팅을 들고 오셨고요. 바렛조끼, 오버파워 백팩, 블리스 권총집, 전문 전술가 세트 세 개를 사용하고 있고, 구사말 권총에 냉혈한을 달아놓으셨고, 경찰용 엠케이 십칠도 역시 냉혈한을 달아서 들고 오셨습니다. 엘브이오에는 불똥만 작동을 하고 있고요. 현재 요 세팅 같은 경우에는 스킬 파워가 약 삼십사만 정도 되는 굉장히 높은 스킬 파워를 가지고 있, 있고, 스킬 파워 외에도 스킬 가속을 삼십오 퍼센트나 맞춘 어, 말 그대로 정말로 스킬만으로 좀 승부를 보는 그런 세팅을 들고 오셨습니다. 아, 그러다 보니까 방어력이 좀 많이 낮아요. 사십사 퍼센트밖에 안 돼가지고 뭐 스치면 죽는 모습을 좀 볼 수 있었는데 어, 어떻게 될지는 뭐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음으로는 우리 네, 어, 아트님이신데, 아트님 같은 경우에는 프론트라인 세트를 가져오셨습니다. 그리고 엠피파이브 삼 점 사 엠피파이브를 가져오셨고, 고문관 조끼와 먹잇감 장갑을 사용을 하고 계십니다. 팔 강 삼 경기 일 라운드 대마도사 디지트라이님과 방탄게이 아트님의 삼 경기 일 라운드 시작하겠습니다. 왼쪽엔 우리 디지트라이님이 서 계시고요. 오른쪽엔 네, 우리 아트님이 천천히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엠칠백으로 좀 살짝살짝 견제를 하고 계시죠. 지금 엠칠백을 쓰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디지트라이님도 쉽게 접근을 못하고 계시죠. 아, 디지트라이 벌써 체력이 달았어요. 네, 면역 지원소를 깔아가지고 체력을 회복하시면, 아니, 회복 링크가 <laughs> 지금 총 맞고 회복 링크 터진 거죠. 대인유도지뢰가 예, 가다가 예, 아트님이 부순 것 같죠? 예. 아트님도 피가 달긴 달았어요. 그러니까 서로 아! 예. 아, 아, 디지트라이님 넘어지셨고, 과연 이거 마무리할 수 있을지. 예, 디지트라이님 사, 저 이거 허용한다고 했어요. 예, 면역 지원소로 부활하는 거 저 분명히 방송하기 전에 허용한다고 말씀드렸었습니다. 그 대회 최초에 준비할 때 모든 스킬 효과를 허용하기 때문에 허용하는 거예요. 면역 지원소로 지금 한번 살아나셨죠. 빨리 뛰어가서 마무리를 지으셔야 되는데 마무리를 못 지으셨어요. 방탄방패로 대인유도지에 막았고요. 예, 빨리 죽여야 되는데 빨리 못 죽였어요, 아트님이. 예, 대마법사, 예, 시간을 거슬러서 어, 죽음마저 뛰어넘는 대마도사를 보여주고 계십니다. 대인유도질에 예, 아트님 쫓아가고 있고요. 네, 아트님이 피가 너덜너덜해졌다. 지금 다시 찾고요. 디지트라이님은 면역지원소 밖으로 안 나오고 계시죠. 예.
예. 네. 넘어갑니다. 우리 또 따라가요. 디지트라이님 따라갑니다. 네. 아트님은 계속 방탄방패로 대인유도지를 막고 있는데 출혈은 안 막아져요. 출혈 데미지는 들어옵니다. 지금 아! 이번 세션은 무효로 하고 다시 하겠습니다. 네, 가셨고요. 자, 다시 네, 가도록 하겠습니다. 경기 시작합니다. 재개하겠습니다. 네. 네, 디지트라님 다시 접근하고 계시고요. 우리 예, 죽음마저 거스르는 대마도사답게 대인유도지뢰 굴러갑니다. 대인유도지뢰 굴러가고요. 네, 역시나 방탄방패로 잘 막고 계세요. 아트님이. 네, 디지트라님은 엄폐물 뒤에 잘 숨어 있습니다. 어? 죽었어요. 디, 디지트라님 뭐, 뭐, 아, 저격총 맞고 죽, 아, 아, 아트님. 아트님 일로 와요. 몇 방에 죽였어요?
한 방이요?
한 방. 예. 자, 그러면 이제 이 라운드죠. 예, 대마도사 디복치. 대마도사이지만, 어, 톡 때리면 죽는 디복치. 예, 디지트라이님 대 우리 아트, 방탄게이 아트님의 예, 팔 강 삼 경기 이 라운드 시작합니다. 일 대 영으로 현재 아트님이 이기고 계시고요. 이겼을 때는 저격총으로 한 방에 예, 대마도사를 암살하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거의 뭐, 네, 어쌔신 크리드 수준의 암살이었습니다. 예, 지금은 어, 장렬탄을 쐈죠? 장렬탄을 쐈습니다. 예, 점착폭탄 장렬탄을 쏘셨어요. 디지트라이님이. 아, 으, 야전, 야전지원소, 회, 부활지원소로 썼어요. 부활지원소. 예, 부활지원소입니다. 부활지원소를 던져놨어요. 디지트라이님이 아주 단단히 마음을 먹었습니다. 내가 죽나 봐라. 예. 죽었다 살았다 죽었다 살았다를 보여주마. 왜냐면 방탄방패는 뛰는 속도가 느려요. 그래서 방탄방패를 접고 뛰어야 되는데 근접전이 아니면은, 아, 지금 방해, 방해 수류탄으로 지금 스킬을 막았죠? 스킬을 막았습니다. 디지트라님 피가 너덜너덜한데 응급처치 도구 썼고요. 예, 응급처치 도구 썼고, 아, 디지트라님, 디지트라님, 네, 디지트라님, 아, 죽었습니다. 예. 디지트라님, 무빙이 좋지 않죠? 아, 디지트라님 살아났어요. 디지트라님 살아났어. 디, 디지트라님이 그 대마법의 힘으로, 마법의 힘으로 부활했습니다. 마법의 힘으로. 이거 경기 속행이에요. 마법의 힘으로 부활했고, 아트님 도망갔어요. 아, 예. 경기 끝난 줄 알았는데 부활했습니다. 부활. 네. 역시 마법사는 위대해. 대단해. 정말 대단해. 예, 이거의 힘입니다. 이거의 힘. 여긴 우리 구역이다. 예. 아, 예. 아트님 폭력탄 맞았어요. 맞았죠? 예.
아, 디지트라이님이, 아, 이거 화려한 플레이를 보여줍니다. 예. 어, 죽은 줄 알았는데 살아나는 뭐 해파리 같은 재생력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아, 네. 다시 또 던졌고요. 지금 디지트라이님이 딜이 약해서 방탄방패를 깰 수가 없어요, 쉽게. 디지트라이님, 예, 움직임을 보여주, 아, 예. 비연패 상태, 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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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넘어졌는데, 과연 끝내러 갈 수 있을 것인가? 아, 또 살아났어요. <laughs> 아, 디지트라임 대단합니다. 아, 점착폭탄 붙이고 날아가기. 예. 아, 개굴, 개굴. 네, 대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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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굴 쓰고 계시고요. 디지트라임 지금이 위협, 지금이 위기죠. 네, 지금이 위기입니다. 우리 개, 개복치 상태예요. 개복치 상태. 디지트라임 눈치게임, 눈치게임, 네, 눈치게임. 야전지원소 또 깔았어요. 야전지원소. 네, 부활하는 야전지원소. 아, 야전지원소 때리고 있죠. 아, 점착폭탄 폭열탄. 점착폭탄 폭열탄. 아, 폭열탄 안 터지나요? 아, 터졌죠. 지금 방탄방패가 또 막았어요. 여러분, 폭열탄 데미지는 방탄방패로 막아집니다. 대뉴도지로도 막아지고 수류탄도 막아져요. 어, 예. 디지트라이님이 엄청나게 고전. 아, 예. 디지트라이님이 요번에는 살아날 수가 없습니다. 근데 난 왜 여기 못 내려가냐? 여기 왜 못 내려가죠? 예, 우리, 아, 못 내려갔네. 예, 두 분 멋진 경기, 정말 멋진 경기 보여주셨고요. 특히 우리 디지트라이님이 정말로 재치 넘치는 플레이를 많이 보여주셨어요. 아, 멋있었습니다, 디지트라이님. 아트님도 그 기초가 튼튼한 플레이를 보여주셨고요. 정말로 그 보여줄 만한 플레이를 다 보여주신 것 같아요.